코털농부.
아, 이거 방풍이에요?
감자?
우와!
방풍?
어.
감, 감자.
아, 완두콩. 얘가 방풍이구나.
이제 습기 때문에 풀을 덮어줬는데 더덕이 잘 났나 한번 보겠습니다.
완두콩. 완두콩 누가 먹지?
싹이 안, 올- 안 올라왔네?
응, 안 올라왔어.
너무 많이 덮어놓은 거 아니야?
글쎄.
아니, 괜찮아. 오, 근데 이렇게 물, 굵긴 있네. 싹이 어디가 올라온다는 거지? 여기 있다.
혜기 오빠 어디 준대?
이렇게 하나 올라왔네요.
아, 아버님 저거 뭐 저것도 완두콩이에요?
여기도 올라오네요.
아니, 감자.
이렇게 두 줄로 심었으니까
감자예요? 감자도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.
그럼.
이 옆에를 보면 또 올라오네요. 다 올라오네.
근데 거기 일단 안 나와.
음. 어, 여기도 올라오고요. 지금 이제 이게 집안에서 심는 것보다 확실히 더디게 올라오네. 음, 이렇게 좀씩 올라오는데 아직 많이는 안 올라온 상태입니다.
코털농부.